저희 바뀌었어요.
그러네요.
야, 이제 배운 게 많으니까 다양한 은주 씨가 나오네요.
네, 네.
좀 쌓였네.
어머.
하늘은 높고 바람은 선선하고 야외 운동하기 딱 좋은 가을입니다. 이 가을을 200% 즐길 수 있는 운동을 배우러 왔거든요. 그것은 바로바로 파크골프!
야.
오늘은 필드 레슨을 배워보겠습니다. 네, 필드 레슨을 위해서 다녀왔습니다.
바야흐로 파크골프의 계절이죠.
맞아요. 근데 저희도 한번 손맛을 보고 나니까 계속 좀 치고 싶더라고요.
네, 반가우시죠?
오늘은 반가운 얼굴의 감독님을 모셔보겠습니다.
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개인적으로 우리 팀 다 같이 가서 저 팀 먹고 파크골프 한번 쳐봤어요.
아, 그래요?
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지난 8월에 제가 파크골프 기본 수업을 배우고 맛보기 라운딩까지 해봤잖아요. 저는 그때 굉장히 즐거운 기억으로 남아있는데 그때 제 실력은 어땠어요?
기본기가 조금 불충분하지만 열심히 하는 의욕이 좋았어.
네.
참 잘했습니다.
너무 정석으로 말씀해 주신 거 아니에요?
그쵸?
학생 기록부 아닌가요?
네. 불충분하다고. 정말 정확하게 네, 오늘도 열심히 해볼 거고요. 제대로 라운딩을 즐겨볼 겁니다. 근데 라운딩을 하기 전에 좀 배워야 할 수업이 있을까요?
규칙이 많이 있습니다. 있는데 세부적인 것은 라운딩 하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라운딩 하기 전에 조금 스윙 연습을 좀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연습을 좀 하고 라운딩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역시 연습을 열심히 해야.
그럼요. 이전에 했던 거를 다시 해야 됐어요.
지난번에 배운 게 뭐가 기억이 나죠?
어드레스, 그리고 interlocking 그립, 그리고 스윙법 4가지.
이야.
2분의 1, 4분의 1, 4분의 3, 풀스윙까지.
저걸 어떻게 기억했죠?
다시 보고 왔죠?
잘 기억하고 계시는군요.
네, 급 전에 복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역시.
앞에 엄지를 앞쪽으로.
딱 얹는 거죠. 예, 좋습니다.
네.
아주 자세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예.
네, 감독님과 치고 싶어서 엄청 열심히 연습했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받아주지 않으셨어요.
덤덤하시네요.
정말 치기 싫으신 걸까요?
어깨 굽히고요. 허리는 꼿꼿이 세운 다음에 45도, 그리고 시선은 15도 정도. 정답일까요?
예, 자세 잘 나왔습니다. 예, 좋아요.
잘 나왔습니다. <laughs> 통과.
이제 스윙을 한번 해볼까요?
네. 자, 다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어머.
처음 하는 것 같은데요.
그때 저희가 더 잘한 것 같지 않나요?
네.
국대남매가.
우리가 더 잘한 것 같은데.
국대남매가 제가 훨씬 더 잘한 것 같아요.
괜찮은데 어깨하고 몸이 흔들리면 안 되거든.
이 힘이 너무 들어가 있어.
요 시선은 공을 주셔야 돼요.
처음 그랬어요, 지금.
예,
두 분 한번 나중에 대결을.
공 보고 있었는데요.
공을 보고 그냥 그대로 와서 딱 치고 이렇게 딱 돌아가면 되죠.
저는 말씀해주신 걸 다 했는데 제대로 안 나와서 속상한 거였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이것도 리듬을 타야 되는 것 같아요.
필드에 가면은 스탠스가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는 발을 11자형으로 정렬하는 것을 스퀘어 스탠스입니다.
네,
이번에 배운 스탠스는 처음 나오는 거예요.
왼쪽 발을 살짝 열어주는 것을 우리가 오픈 스탠스. 스탠스 상에서 오른발을 살짝 뒤로 close stance.
아, 고정 자세가 아니네요.
라운딩 할 때 적절하게 본인이 응용하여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맞아요.
하지 말고 조금 손을 이렇게 조아준다는 거예요.
오!
뭐야?
퍼팅 연습도 해봤는데.
이제 필드로 가시죠.
이야.
Go! 자, 드디어 필드로 나가봅니다. 오늘의 주 목적이죠.
아, 날씨 보세요.
아.
잘 못 쳐도 나가기만 해도 힐링될 것 같아요.
라운딩 원칙은 3명 내지 4명 하는 것을 원칙을 하는데 한 분 더 모시고 라운딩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과연 라운딩이 순조롭게 될지.
여기가 A코스 1번 홀입니다. 제일 먼저 시작하는 첫 번째 홀이죠. 파크 골프 홀 구성은 9홀로 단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A코스에서 9번 홀까지 오면은 경기가 종료됩니다. 건너편에 B코스에 9홀이 있습니다. C코스에 9홀이 있습니다.
아, 직선으로 저렇게 코스가 돼 있나요?
9홀, 9홀, 18홀을 1라운드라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맞아요. 직선도 있고요. 뒤에 나올 텐데 dogleg라고 또 있습니다.
순서는 보통 보면 순서 뽑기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2번.
저는 1번입니다. A코스 1번 홀이
<laughs> 좀 재미나게 하고 싶었는데 안 되더라고요.
홀 깃대까지의 거리가
굉장히 진지하시네요.
네.
66m라는 것입니다.
<laughs>
티샷은 꼭 티 위에 공을 올려놓고 티샷을 해야 되겠습니다.
와.
하지만 벙커에 빠졌습니다.
목표물 멀리 30cm를 좀 보고.
나이스 샷. 페어웨이에 안착했습니다.
자,
예.
오! 와,
우와.
저기 멀리 가요.
아, 좋아요. 이동하겠습니다. 세 명 다 하고 난 다음에 이동해야 됩니다. 세컨 샷은 벙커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벙커샷으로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른발 쪽으로 위치를 하겠습니다. 좀 더 원활하게 공격을 하기 위해서는 오픈 스탠스를
이것도 혹시 계획된 벙커샷이었나요?
아니었습니다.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벙커샷을 치는 법이 따로 있네요.
벙커샷은 공의 뒷부분을 타격하면서
맞아요.
약간 높이 좀 올려야 되지 않나요?
모래를 퍼올린다는 그런 기분으로 샷을 하는 게 원칙입니다.
아시네요.
높이 퍼 올린다는 느낌으로.
네.
예,
일단 탈출을 했습니다.
네.
한 다음 벙커 가리개로 이제 자국을 지어주는 게
아.
매너죠. 좋죠.
매너까지.
이 상황에서는 어프로치를 해야 할 상황입니다. 어프로치 샷이란 무엇이냐?
네.
우리 그린에 붙이다, 접근하다 이런 용어가 있는 거죠. 어프로치 샷은 오른발 쪽으로 약간 체중 이동을 증가한 다음에 상황에 따라 가지고 오픈 스탠스를 하면 그린의 홀깃대에 공이 접근될 수가 있습니다.
아하. 으로 맞추고 그래서 오픈
예, 약간 열어주고
이은주 3 만나.
스탠스로 길을 열어준다 생각해 주시면
3타,
3타.
되죠. 네.
이은지 3타 이렇게 돼요.
제가 가까이 안돼!
어디 가나요?
네. 제가 힘이 너무 좋아서요.
오비선을 넘었죠. 예, 오비 처치를 하겠습니다. 예, 오비 처치 요령은 나간 지점으로부터 오비선상에서 클럽으로 두 클럽 이내에서 홀 깃대보다 멀게, 이런 경우에 절대
아, 저런 규칙도 있었어요?
네.
오.
드롭을 하면 안 됩니다. 볼을 가지런히 놓고 플레이를 하셔야 됩니다. 페널티 2벌타 해서 4타
아,
네, 그리고 빠지면은 두 타를 페널티를 주더라고요.
벌타가 있군요.
네.
네.
Good shot. 또.
플레이할 경우에 공이 시장이 되면 마크라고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마크할 수 있는 거리가 20m 이내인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20m 이상인 경우는 마크를 허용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면 마크! 네. <laughs> 부딪혀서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마크를 통해서 공의 위치를 확인했습니다.
군요.
살짝
세다, 세다!
아.
저거 어떻게 할까요?
네.
저거 또, 예, 또 오비인데.
네. 그러면 멀리서 two
예.
이러다 언제 끝나나요?
클릭. 제가 4타에
저도 그 생각을 했습니다.
네.
치는 내내.
오비 가서 페널티 2타 더하면은 지금 7타째죠. 자, 너무 많은 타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면 그냥 파 아닌가요? 네.
맞아요.
파죠, 파. 네.
그렇죠. 한 번만 더 해주세요.
공을 집으십시오. 예.
편집이 될 줄
전 더 이상 칠 수
예,
알고 다시 하고
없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더블 파가 되면은 본인 경기는 종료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싶었는데. 그래도 친절히 계속 알려주시네요. 네.
이제 관전. 화이팅!
더 이상 저는 칠 수가 없다고 합니다.
더블 파가 되면 빠른 경기 진행을 위해서
파입니다.
예, 최유환 4타입니다.
너무 정직하게 잘 설명을 해주셔서 묘하게 빠져들어요.
이번 홀로 우리가 입장하겠습니다.
맞아요.
갑자기 스포츠 채널 같아요.
예.
네.
<laughs>
동반자들이 티샷 할 때 말을 해서도 안 되고, 충분한 안전거리를 확보해 줘야 되고, 절대
또 예절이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좀 조용했어요.
사담이라든지 잡담이라든지 농담을 해서는 안 됩니다.
아, 전 가면 안 되겠네요.
2번 홀부터는 저 타수부터 먼저 진행합니다.
가서 만나지 않으셔서 다행이었잖아요.
네.
저희 국대남매는 이제 거의 농담이 반 이상이기 때문에.
아유. 그렇죠, 그렇죠.
4분의 1 스윙.
아, 좋아요.
이번엔 좀 잘 쳤거든요.
홀컵 쪽에서 2m 이내일 경우 먼저 진행하겠습니다라고 하고 플레이를 먼저 할 수도 있습니다.
이은주 먼저 하겠습니다.
처럼 쭉.
야.
드디어 넣었습니다.
이 홀에는 dogleg 홀입니다. 코스가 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드디어.
빨간 오비 말뚝선이 있는 지점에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은 in-play ball이고 바깥쪽으로 가는 것은 오비입니다.
네.
앞으로 지나가야 됩니다. 자,
오호.
왜요?
왜일까요? 말 안 듣는 사람 있잖아요.
적응하기가 조금 힘들죠?
저예요.
예.
아, 근데 은주 씨 표정은 진짜 거의 뭐 LPGA 프로급.
맞아요.
예.
아유.
이 버디로 성공하기가 어렵잖아요.
맞아요. 진짜 어려워요. 제발 잡아주세요.
야속하네요, 야속해.
진짜 너무 잘 굴러가더라고요.
아니, 은주 씨는 평상시에 파를 즐겨 드시나 봐요.
화성송 계란탕?
라운딩하는 게 정말 좋네요. 밖에 나와서 공원에서 뭐 시원한 공기도 마시고
역시 남편밖에 없네요.
남매라고요?
자연과 함께하니까 이보다 더 좋은 나들이는 없을 것 같아요.
남매예요. 네.
그렇죠.
네.
그냥 자연과 함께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대표님은 어떠셨어요?
저도 함께하니까 정말 즐거웠습니다.
야외 활동하기 너무 좋은 날씨인데 여러분들께서도 파크골프 하러 밖으로 야외로 나와주세요. 안녕!